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큐티에이드 김주혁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9월부터 이 매일 성경으로 주일 예배와 새벽 예배 설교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매일 성경 다 구입하셨죠? 구입하고 나서 보니까 큐티 하려고 보는데 글씨가 이렇게 많고요. 큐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큐티를 돕는 큐티에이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큐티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고 풍성한 말씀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큐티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고! 이번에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적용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질문을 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제가 찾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요. 3절에 보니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또 23절에 보니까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제가 찾은 하나님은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냥 형통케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형통이란 무엇이냐면 고난으로 얼룩진 인생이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요셉의 모든 인생 가운데 범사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이 창세기 문맥에서 봤을 때 이 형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생각대로 세상에서 무엇인가 잘 되는 것이 형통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하나 제대로 가고 있다는 것이 형통이라는 의미입니다. 요셉의 이 인생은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시간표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범사에 형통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도 지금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질문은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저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9절 말씀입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 말씀을 읽는데 저에게 큰 도전이 되더라고요. 요셉은 지금 자신에게 일어나는 그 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디발에게 죄를 지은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서 계신 곳이 어디십니까? 저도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첫 번째로 이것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또 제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곳에 보내셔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늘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인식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살아가는 그 동력이 되고 힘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큐티를 같이 해보았는데요. 큐티 어렵지 않으시죠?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두 번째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정해진 그 시간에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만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